강원충 고속철도 완성할 이시종.
우리 더불어민주당 중앙선거대책위원장이신 추미애 대표님께서 도착하셨습니다. 뜨거운 환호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추미애, 추미애, 추미애. 지난 대통령 선거를 승리를 이끄셨습니다. 승리의 여신입니다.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기호는 일 번입니다. 이번 지방선거를 승리로 이끌고 계십니다. 재보궐선거 싹쓸이를 지휘하고 계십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중앙상임선대위원장이신 추미애 대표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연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추미애, 이시종, 이시종, 조병옥, 조병옥, 조병옥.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무극시장에 우리 음성 구민 여러분, 충북 도민 여러분, 이렇게 더불어민주당 많이 환영을, 환영 인파 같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유월 십삼일 이곳 음성에서도 결심 서셨죠? 네. 이곳에 우리 충북의 든든한 맏형 이시종 틀림없죠? 변치 않은 마음 한마음 시종 일관 일 번 이시종 틀림없죠? 네. 우리 음성의 군수 후보 검증된 행정 전문가이십니다. 음성 부군수를 지내셨고 도지사 비서실장, 또 충북도에서 균형 건설국장, 행정국장 요직을 두루 거치신 조병욱, 조병옥 후보이십니다. 네.
제가 왜 여기 음성을 왔느냐 하면 이 무극시장까지 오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 왔는가 하면 진천 음성 지역위원장이 임해종 지역위원장이 저 한양대학교 동창입니다. <laughs> 제가 칠십칠 년 한양대학에 입학했는데 정말로 훤칠하고 인물 잘생긴 충청도 남학생이 있더라고요. 그 이름이 바로 임해종입니다. <laughs> 아, 중앙에서 고위공직을 거쳐서 이제, 어, 정치에 발을 딛고, 어, 여러분 이 다음에는 좀 제 동창생 좀 보살펴 주십시오. <laughs> 자, 제가, 어, 우선 여러분께 다시 우리 변재일 도당위원장님 잘 하시죠? 네, 우리 후보들 당선시키려고 구석구석 누비고 계시는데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일 년밖에 안 지났는데 참 잘하죠? 아, 좀 진작에 알았으면 문재인 그렇게 안 흔들 걸 이렇게 후회하시는 어르신도 제가 만나봤습니다. 힘든 야당 대표 지내시고 당 안이 흔들리고 국민 여러분이 지켜주셨고 또 후보 시절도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촛불을 들어 세운 나라에 준비된 대통령 후보 당선되자마자 그날부터 업무를 시작해서 일 년 만에 전쟁 위기에서 나라를 평화로 반전시켜낸 세계가 주목하는 지도자가 문재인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일박 사일 비행기에서 시간 보내고 잠 한숨 자지 못한 채로 어떻게 하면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시켜서 판문점 선언 이후에 북미 정상회담 반드시 열리게 해야 되겠다, 설득시키겠다. 그렇게 비행기 안에서도 자료를 챙겨가면서 논리를 구상했던 대통령.
이렇게 일박 사일 일정을 성공적으로 마쳐서 마침내 북미 정상회담 유월 십이일 열리게 됐습니다. 도보다리 대화에서 사월 이십칠일 북한 김정은도 설득했습니다. 남북이 서로 협력하고 총을 내려놓고 핵무기도 내려놓고 평화를 만들고 번영의 길을 함께 가자, 이렇게 설득해낸 끝에 판문점 선언이 이루어지던 날 정말 감격스러웠죠? 이것이 위장 평화쇼였습니까? 그렇게 말하던 분은 지금 나 부끄러워서 다니시질 못한대요. 그래도 선거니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다니셔야 된다고. 북미 정상회담 열리고 저는 기도합니다. 칠월 이십칠일 한반도가 남북이 갈라진 채로 휴전 선언을 했던 그날 칠월 이십칠일 종전선언이 이루어져서 평화의 열차가 남북을 가로질러 달릴 수 있도록 그렇게 기원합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우리 충청도 하면 충절의 고장이죠. 충청, 충자가 글자를 풀어보면 중심입니다. 중심이 딱 잡혀있는 데가 바로 반도의 한가운데 충청입니다. 충청은 균형이 잡혀있고 중심이 확고합니다. 누가 흔들어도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누가 위장평화쇼다 해도 절대 믿지 않고, 누가 가짜 안보가 애국이다 그래도 절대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충청도에서 평화를 바라는 애국시민 여러분들이 더불어민주당을 반드시 지켜준다 확고하게 믿고 있습니다.
경제 어렵죠? 지방 경제 어렵습니다. 평화를 만들기 위해서 밤잠 못 주무시는 대통령도 며칠 전 국가 재정 살펴보고 소득 주도 성장이 제대로 효과가 있는지, 일자리가 제대로 만들어지고 있는지 노심초사 회의를 열어서 점검을 했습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평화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북핵 위기, 위기가 해소되고 외국 투자가 들어오고 평화가 경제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젊은 아이들이 부산에서 독일로 가자, 부산에서 러시아 거쳐 파리로 유럽으로 나아가자. 우리 반도가 끊어졌다가 이어지고 경제가 다시 살아나고. 안녕하세요. 오선초등학교 통학 차량입니다. 아이들이 지나가면서 신기하대요. 이렇게 손을 들어줬습니다. 우리들의 희망. 이렇게 저 아이들이 통일시대의 주역이 될 겁니다. 저 아이들이 신나게 잘 사는 한반도의 주인공이 되려면 우리 세대는 평화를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시대의 과제입니다. 이 평화를 함께 만들겠다고 육 일 삼에는 이 평화 세력에게 여러분 반드시 승리를 안겨주십시오. 기왕에, 기왕에 유월 십이일 북미 정상회담 이루어지면 종전선언 함께 이루어져서 우리 문재인 대통령 싱가포르에 가실 수 있도록 문재인을 힘차게 연호해 주십시오.
추미
시작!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네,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중원이 이 충청도가 충북에서 압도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이 승리하는 것이 국민이 승리하는 것이고 평화 세력이 승리하는 것이고 민생을 일으키자는 여러분의 염원이 이루어지는 길이고 경제가 살아나는 길입니다. 자, 그렇게 일 번으로 똘똘 뭉쳐주십시오.
도지사는 이시종, 음성군수는 조병옥. 조병옥 참 쉽네요. 예전에 훌륭한 정치인 조병옥이 있어서 네, 그냥 뭐 조병옥입니다. 네, 도의원 김기창, 이상정, 자 함께 올라오십시오. 자, 군의원 서효석, 서형석, 최용락, 허재영, 조천희, 김영섭, 우리 비례대표 임옥순 후보님, 우리 음성군의 민생이 이분들 어깨에 달렸습니다. 무한 책임으로 여러분의 신뢰를 얻고 사랑을 얻고 싶습니다. 유월 십삼일 파란 물결이 희망의 물결, 음성을 지키는 물결, 음성의 서민경제를 꽃피게 하는 물결로 만들어내겠다는 약속으로 여러분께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추미애 대표님 감사합니다. 추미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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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일 등 충북, 일 등 경제 기적 이뤄냅니다.
제가 마이크를 다시 잡은 이유는 여러분 다들 바쁘시죠? 유월 십삼일 어디를 꼭 가야 되는데 걱정이 많으신 분 아차 하시겠습니다. 그래서 사전투표가 있어요. 언제죠? 팔구, 유월 팔구. 네, 어머니 꼭 팔구, 팔구 기억하시고 유월 십삼일 어디 가십시오. 팔일, 구일 계시는 곳 어디서나 설령 이곳 음성에서 벗어나서 진천가 계시더라도 대전가 계시더라도 그곳에서 신분증 가지고 가까운 주민센터 가시면 몇 초 만에 뚝딱 기호 일 번 찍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기호 일 번 찍어야 내가 낸 세금 내게 행운으로 돌아오고 내 힘이 되는 겁니다. 내 노후를, 내 일자리를 지켜줄 일 번 팔일 구일 팔구 양일간 반드시 찍고 볼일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마침 이곳에 오니까 어머니 안녕하셨어요. 네, 우리 김종률 전 국회의원 아시죠? 여러분의 국회의원입니다. 어, 지난번 이천십이 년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떨어졌었죠. 대통령 선거에서. 그때 김종률 국회의원이 국민통합위원회의 부위원장이 돼서 저와 함께 열심히 전국을 다니면서 일을 했습니다. 우리 김종률 국회의원님의 어머님께서 이 자리에 오셨는데 어머님 만수무강 하시라고 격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니 건강하십시오. 네. 어머니 너무 고우시네요. 네, 어머니 힘내십시오. 네, 네. 우리 좋은 아드님 더불어민주당에 주셨고, 어, 네, 안타까운 사연도 있지만 우리 어머님 저희들이 잘 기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제가 내려가기 전에 아, 저, 어머님 이제 내려가시고요. 좀 이따 또 뵙겠습니다. 우리 이시종 지사와 조병옥 후보와 함께 자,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추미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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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종! 조병옥! 예, 대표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어서 모시겠습니다. 예, 일 등, 일 등 경제 충북의 기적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시종일관 일, 시종일관 일주 일꾼 도지사입니다. 이시종 도지사 모시겠습니다. 이시종! 이시종! 이시종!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음성군민 여러분, 금왕 주민 여러분, 이시종입니다. 인사 올립니다. 제가 도지사 팔 년 하는 동안에 도의 공무원들 수천 명을 제가 같이 지냈는데 수천 명의 도의 공무원 중에서 가장 우수한 공무원이 누군가, 그것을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그 중에 가장 우수한 공무원이 바로 조병옥 국장이었습니다.
조병옥, 조병옥. 우리 조병옥 군수는 정말로 성실하고 법 없이도 살고 아주 유능해서 저는 마음속으로 조병옥 군수 후보를 언젠가 도지사 후계로 좀 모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병옥 군수 후보가 반드시 이번에 군수로 당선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전폭적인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문재인 대통령 배를 타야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하는 배를 타야 음성이 발전합니다. 여러분, 우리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하는 배를 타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한 배를 탑시다. 문재인 대통령이 타신 배에 저도 태워주시고 우리 조병옥 군수 후보도 태워주셔서 우리 대통령, 도지사, 음성군수가 한 배를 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전폭적으로 도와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시종, 이시종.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추미애 대표께서 우리 시장을 시장을 순방하시기 때문에 간단히 인사 말씀 마치고 다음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병옥 군수 후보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